사주로 보는 스토브리그 LG와 한화 4인의 FA 운명은? 안녕하세요. 야구와 사주를 파헤치는 사주트리입니다. 오늘은 2025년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4명의 선수 LG의 박해민, 김현수 선수 그리고 한화의 김범수, 손아섭 선수의 FA 운명을 사주 명리학으로 예측해보겠습니다. 1. 첫 번째 선수 LG의 심장 슈퍼소닉 LG의 주장 박해민 선수입니다. B등급 30대 후반으로 접어드는 나이. 수비와 주루는 명불허전이지만 타격이 문제였죠. 그런데 2025년 타격 스탯이 커리어 하이급으로 반등했습니다. 그의 사주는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박해민 선수는 이른 봄에 태어난 거대한 원석입니다. 자신의 발밑과 동료, 산맥의 도움을 받아 에너지가 넘쳐흐르는 신강사주죠. 이 사주의 핵심, 바로 인신충입니다. 나의 몸과 활동 무대가 쉴 새 없이 부딪히는 이 충은 박해민 선수의 엄청난 스피드와 역동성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이 넘치는 에너지를 쓸 곳이 필요합니다. 바로 불이라는 명예로운 결승선과 나무라는 트로피선과죠. 실제 그의 전성기였던 2014년 갑오년, 2016년 병신년 모두 불과 나무가 강하게 들어온 해였습니다. 그런데 내년이 언제죠? 바로 병오년. 하늘과 땅이 모두 불인 그에게 가장 좋은 명예의 운이 정면으로 들어옵니다. 에이징 커브요? 박해민 선수의 사주상 에이징 커브는 2029년은 되어야 옵니다. 2026년 그의 스탯은 오히려 상승할 것입니다. 이번 FA 시장 박해민은 단순한 B등급이 아닌 스토브리그의 태풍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선수 LG의 히트머신 김현수입니다. C등급 내년 38세 2025년 반등했지만 S급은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그런데 지금 친정팀 두산이 100억을 준비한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과연 이 계약 괜찮을까요? 김현수 선수는 한겨울에 떠오른 태양입니다. 추운 계절이지만 발밑에 거대한 숲 이 땔감이 되어주니 스스로 빛나는 신강사주입니다. 이 강력한 태양은 자신의 빛을 쏟아낼 넓은 땅과 재련할 쇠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의 전성기는 정확히 흙과 쇠의 경술대운 및 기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22살부터 38살까지 그의 커리어 하이는 이 운이 받쳐줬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 운이 바뀝니다. 그의 용신 토와 금운과 정반대인 이미 뜨거운 태양에게 또 다른 불이 쏟아지는 불의 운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에이징 커브입니다. 사주가 말하고 있습니다. 김현수 선수의 스탯은 2026년부터 하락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00억이요? 구단은 심각한 승자의 저주에 빠질 수 있습니다. 3. 세 번째 선수 한화의 좌완 fireballer 김범수 선수입니다. 김범수 B등급 30세 FA입니다. 다크호스일까요? 아니면 FA 로이드일까요? 리그에서 가장 귀한 좌완 fireballer 김범수 선수. 고질적인 제구 불안과 기복이 심했는데 2025년 피홈런 0개 2점대 ERA로 커리어 하이를 찍었습니다. FA 로이드일까요? 김범수 선수는 가을밤의 촛불입니다. 주변의 바닷물이 불을 끄려 했지만 오히려 사방의 땔감과 합쳐져 바다마저 땔감으로 삼아버린 매우 신강한 불꽃이죠. 이 불꽃은 자신을 단련시킬 쇠나 뜨거움을 식혀줄 흙을 만날 때 가장 빛납니다. 2025년의 4년이 왜 커리어 하이였을까요? 바로 사화가 사주의 쇠와 합쳐져 사유합금으로 변해서입니다. 그에게 필요한 쇠 기운을 폭발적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26년은 다릅니다. 그에게 필요 없는 이미 뜨거운 불꽃을 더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불의 운이 옵니다. 2025년의 성적은 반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주로 볼 때 FA 계약 이후 급격한 하락이 우려됩니다.
2028년부터 다시 운이 오긴 하지만 김범수 선수를 노리는 구단은 이 FA 이후의 리스크를 반드시 계산해야 합니다. 4. 네 번째 선수 한화의 안타왕 손아섭. 마지막 선수 살아있는 전설 손아섭입니다. 38세 C등급, 2023년 타격왕, 2024년 최다 안타 신기록. 하지만 이제는 지명타자가 주 포지션이죠. 대형 계약은 힘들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과연 그의 운은 어떨까요? 손아섭 선수는 메마른 봄 거대한 산맥 사이에 고인 큰 호수입니다. 물은 나무를 키우느라 힘이 빠지고 흙은 물을 가두려 하니 신약 사주죠. 이 사주의 핵심은 소통입니다. 나무 재능과 흙압박의 갈등을 중재할 태양이 떠오를 때 그의 재능은 비로소 위대한 업적을 이룹니다. 그래서 그는 화와 토 운에서 커리어 하이를 찍었습니다. 모두가 에이징 커브를 말하지만 그의 운을 보시죠. 2026년 병오년 강력한 화의 해, 2027년 정미년 강력한 화와 토의 해. 손아섭 선수는 아직 2년의 운동기간이 더 남아있습니다. 그의 사주는 앞으로 2년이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기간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한화이글스 혹은 그를 노리는 구단에게 사주가 제안하는 최고의 계약 조건은 바로 2년 계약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사주로 본 2025년 FA 시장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박해민 LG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 운이 상승하는 대박 매물. 김현수 LG 운이 꺾이는 시점. 에이징 커브가 시작되는 위험 매물. 김범수 한화 2025년이 정점. FA 로이드가 의심되는 하락 매물. 손아섭 한화 아직 2년 더 불타오른다. 2년 계약이 최적인 알짜 매물. 물론 사주가 야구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스탯과 나이 뒤에 숨은 거대한 운의 흐름을 보여주죠. 여러분이 구단주라면 이 사주 분석을 보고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